우크라이나 사태, 중국의 극단적 봉쇄, 글로벌 공급망 차질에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까지 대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우리 경제가 받을 충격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경제전망실 전망 총괄을 맡고 계신 허진욱 박사님과 함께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경제전망을 발표하셨었는데 이번에는 대외 불확실성이 확대되어 더욱 어려우셨을 것 같습니다.
네, 전망은 항상 어려운데요. 이번 전망은 특히 변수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성장률부터 보겠습니다. 작년 하반기 전망 때 올해 성장률을 삼 퍼센트로 전망하셨었는데 이번에는 이 점 팔 퍼센트로 수정하셨습니다. 어떤 요인이 반영된 것일까요?
일, 사분기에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 폭발하면서 소비가 부진했던 부분이 반영이 되었고요. 유가와 같은 그런 원자재 가격의 상승, 그리고 주요국의 금리 인상, 대외 여건 악화 등이 이제 반영이 되면서 수출의 증가는 앞으로 점차 둔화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민간 소비가 서비스를 중심으로 살아나고 그러면서 회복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또 향후 집행될 추경에 따른 효과도 반영이 되면서 경제 성장률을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만큼 소폭만 하향 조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내년, 즉 이천이십삼 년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로 낮게 전망하셨습니다. 올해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떨어진다면 많은 분들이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 아닌가 우려하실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내년 성장률이 그 정도로 낮아진다고 해서 경기 부진을 예상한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우리 경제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 발생으로 큰 중-, 충격을 받은 이후에 완만하게 회복되는 단계에 있는데, 특별히 경기가 나쁘지 않더라도 충격 이전의 기존 성장 경로로 가까이 갈수록 성장률이 낮아지는 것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전반적으로는 내년에도 민간 소비를 중심으로 완만한 성장세는 유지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민간 소비가 살아난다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일까요?
네, 사-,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상태고 앞으로 재정 지원 효과가 반영이 되면서 올해 소비는 서비스 소비를 중심으로 회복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내년에도 이러한 회복세는 계속 유지되면서 올해 삼 점 칠 퍼센트, 내년에는 삼 점 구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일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억제되었던 소비, 특히 서비스 소비를 중심으로 개선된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럼 서비스업 일자리도 회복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대면 서비스업이 회복되면서 취업자 수는 올해 작년보다 육십만 명 정도 꽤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내년에도 양호한 고용 여건은 유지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올해 워낙 큰 폭의 증가가 예상되다 보니 증가폭은 올해 육십만 명에서 내년에는 십이만 명으로 축소될 전망입니다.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삼 점 칠 퍼센트였는데요. 올해는 이것보다 크게 하락한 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내년에도 여전히 삼 점 삼 퍼센트의 낮은 수준을 이어가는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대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아이엠에프는 우크라이나 사태 등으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이 크게 둔화된 삼 점 육 퍼센트에 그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 특히 수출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일, 사분기의 수출 같은 경우 글로벌 공급망 교란으로 자동차는 부진했는데요. 대신 반도체는 계속해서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공급망 차질이 지속되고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유럽을 중심으로 세계 경제 성장세가 좀 빠르게 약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또 중국의 경기가 나빠질 우려에 대해서도 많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전체를 봤을 때는 대외 여건의 개선세가 점차 악화되면서 작년 구 점 구 퍼센트에서 올해는 오 점 일 퍼센트로 증가율이 낮아지고 내년에도 이 점 팔 퍼센트로 증가율이 더 낮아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수출 증가세가 많이 둔화되는군요. 그럼 그 영향이 투자에도 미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반도체 산업의 투자가 급등하면서 전체 투자도 견인하는 효과가 있었는데 올해는 어떨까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 설비 투자는 반도체 산업을 중심으로 급등세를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설비 투자가 워낙 많았다 보니 올해는 이제 조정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요. 대외 여건도 안 좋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점 영 퍼센트, 즉 이제 감소를 예상을 했습니다. 내년에는 다시 이제 올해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완만한 증가세를 회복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소비가 살아나지만 대외 불확실성의 영향으로 수출과 투자는 둔화되는 영향을 받게 되고 내년 이후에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 이 퍼센트 성, 성장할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네네, 맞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이후에 이제 우리 경제, 우리 경제의 성장을 수출이 이제 주로 이끌었다면 앞으로는 수출의 증가세는 점차 둔화되면서 내년까지 당분간은 경기 회복의 동력이 민간 소비로 전환될 것으로 그렇게 판단됩니다.
네, 그럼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계시는 물가를 여쭤보겠습니다. 작년에 이어 일, 사분기에도 물가 안정 목표인 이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올해 심상치 않은 모습인데요. 소비자 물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장기화되고 원자재 가격과 곡물 가격이 좀 급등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올해 소비자 물가는 이러한 공급 측 상승 요인이 계속 지속되면서 그리고 민간 소비는 또 점차 회복되면서 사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됩니다. 내년에는 공급 측 요인이 점차 축소되면서 상승률은 이 점 이 퍼센트로 낮아질 것, 낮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소비자 물가를 사 점 이 퍼센트로 전망하셨는데 내년 이 점 이 퍼센트로 거의 절반 가까이 떨어질 것으로 보셨습니다. 이렇게 내년에는 물가가 안정된다고 보시는 요인이 무엇일까요?
네, 올해 소비자 물가가 사 점 이 퍼센트로 높게 전망된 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소비 회복과 같은 수요 측 요인도 있겠지만 주로 유가 상승과 같은 공급 측 요인에 주로 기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유가가 연평균으로 약 칠십 달러, 배럴당 칠십 달러 내외였는데 지금 거의 백십 달러 정도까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다른 곡물이나 원자재 가격도 상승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유가가 연평균 한 구십 달러 정도 내외로 낮아질 것으로 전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률로 보았을 때는 유가 상승률은 마이너스인 것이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내년에는 원자재가 오히려 물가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하고 또 물가 상승에 대, 대응을 해서 기준금리 인상도 이루어지면서 물가가 점진적으로 안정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기준금리 인상을 말씀하셨는데 어, 미국이 기준금리를 빠르게 올렸습니다. 앞으로도 빠르게 인상할 것 같은데 이러한 흐름을 그대로 따라야 된다고 보시나요?
네, 미국이 금리를 빠르게 올린다고 해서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우리나라의 물가라던가 경기 여건에 맞게 운용을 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팔 퍼센트 넘는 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 경기 회복세 같은 경우 우리보다는 조금 더 견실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지금처럼 공격적으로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물가 상승세나 경기 회복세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미국만큼 빠르게 기준금리를 올려야 할 필요성이 현재까지는 높지 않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도 물가 상승률이 한 사 퍼센트 후반까지 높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방향으로 통화정책을 운용해야 하는 것은 맞고요. 다만 제 말씀은 금리 인상은 어디까지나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것이지 미국이 올리니까 우리도 따, 따라서 올려야 된다, 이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통화정책은 국내의 물가나 경기 여건을 주로 감안을 해서 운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 우리는 경제 규모와 처해 있는 상황도 다르니 사정에 맞게 금리 인상 대응을 해야 한다는 말씀이신데요. 민간 부채가 이천이십 년 이후 빠르게 증가한 상황이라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신용 위험이 증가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 위기가 시작된 이천이십 년 이후에 민간 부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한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시장금리도 더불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신용 위험이 더욱 높아지면서 금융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우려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위기를 예방하고 또 대응 여력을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은행 건전성 규제를 점진적으로 강화하는 방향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고요. 또 이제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이제 디에스알이라고 하는 그 규제 강화 같은 그런 거시 건전성 강화 기조도 계획한 대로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이 차 추경안은 대규모 추-, 추경이 예상됩니다. 추경이 집행되면 소비가 늘어나 물가와 경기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테고, 이런 점을 이번 전망에도 반영하셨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과 세수가 클 것이기 때문에 추경 규모도 더 늘려야 한다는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추경이 집행되면 재정 건전성 문제는 없는지도 궁금한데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그 최근에 제출된 제이 회 추경안을 보면 지출의 대부분이 코로나로 인한 소상공인 피해 보상 그리고 방역 보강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그동안 소상공인들이 방역 조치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대부분 필요한 지출이라고 저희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긴급한 상황에서의 어떤 일시적인 지출을 이제 논의를 할 때 지출 규모가 세수가 얼마나 더 거치느냐에 의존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필요한 지출이라면 세금이 좀 덜 거치더라도 빚을 내서라도 하는 것이 맞고요. 반면에 불필요한 지출이라면 아무리 세금이 많이 거치더라도 하지 않는 것이 맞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출 규모가 어떤 이러한 재정 수입의 단기적인 변동에 의존하기보다는 지출 수요에 대한 합리적 추산에 기반해서 결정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출은 이제 일시적으로만 집행을 해야 하겠고 앞으로 고착화되지 않는다는 점을 좀 명시해야 하겠고요. 또 앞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이 통제되고 경기 회복세가 나타난다면 그동안 확장적으로 운영했던 재정 기조를 점차 긴축적으로 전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 경제에도 영향을 줄 위험 요인에 대해 말씀해 주시죠.
네, 아무래도 최근 대외 불확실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대외 여건에 이제 주로 의존을 해서 우리 경제 상황도 크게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원자재 수급 불안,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교란 이런 것들이 좀 장기화되거나 중국 경기가 급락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수출과 투자가 악화되면서 제조업이 위축되고 또 우리 경제의 성장세가 제약될 가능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최근 미국이 기준금리를 굉장히 빠르게 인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이 가속화되면 경제 기초 여건이 약한 신흥국 같은 경우 회복세가 좀 빠르게 약화될 가능성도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세계 경제 회복세에 악영향을 끼친다면 우리 경제의 성장세도 약화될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허진욱 박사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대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우리 경제 전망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셨을 텐데요. 이 영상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셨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